안녕하십니까. 여영무 튜브의 여영무입니다. 에, 우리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과 미국 바이든 대통령 사이에 한미 정상회담은 여러모로 전 세계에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십이일 첫 한미 정상회담에서 북핵 공조는 물론이고 반도체, 배터리, 오지, 식스지 네트워크, 그리고 코로나 백신의 글로벌 협력 등 경제 협력을 크게 강화키로 합의했습니다. 공동성명에서 한국은 쿼드, 즉 미국, 일본, 호주, 인도와 같은 미국 주도 안보 협력 체제 공식 참여는 안 했지만은 대만 해협의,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 해협의 평화와 자유 항행, 항행의 자유의 정당함을 강조함으로써 미국의 대중 견제 전략에 한국 측으로서는 온건한 그런 수준에서 참여한 셈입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 그동안 중국으로 기울었던 문재인 행정부의 정부 안보 스탠스를 미국 쪽으로 밀착시킴으로써 한미 안보 동맹을 제자리로 원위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어떤 신문에는 밀착했다느니 뭐 한미 동맹이 웃었다는 등 뭐 여러 가지 제목을 달았습니다만, 하여튼 이번에 문재인 정부의 임기도 십 개월 또 일 년 미만 남았기 때문에 뭔가 대북 어, 협상에서, 비핵화 협상에서 무언가 어, 자취를 남기려고 상당히 다급한 그런 심정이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아주 역력히 나타났습니다. 그래서요, 어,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두 나라는 안보동맹과 한국 어, 기업들의 사십사조 원 대규모 대미 투자 투자, 특히 대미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배터리 투자와 코로나 백신의 글로벌 공급망 협력에서 비교적 등가적으로 주고받으면서 호혜적이며 공평성 유지에 노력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합리적이며 균형된 정상회담은 바이든 대통령의 삼십육 년간 상원의원 경험과 팔 년간 미 부통령 재임 경력에다가 안보외교 전문가 경력이 크게 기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한국의 국가적 종합 위상이 크게 도약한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국의 국가적 위상 격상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삼은 역대 정부의 피땀 어린 분투 노력의 누적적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국 초기 시장경제에서 소박하게 출발해서 산업화와 개발연대, 철강, 조선, 자동차 등 중화공업 육성과 수출 주도 산업화 정책으로 인해서 비약적 발전을 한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초석을 세운 건국 세력들과 건국 대통령의 일세기를 내다보는 혜안과 용기라든가, 그리고 산업화, 연대 수출 주도 정책이 오늘의 우뚝한 국가 위상 창출에 결정적 기여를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피땀 어린 전 국민들의 노고가 보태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문재인 정부가 어, 자기만, 자기 정부만 잘해서 무슨 약간의 그, 어, 외교 업적을 세운 양 너무 이기양양하거나 자화자찬해서도 안 될 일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정상회담에 앞서서 이십이일 백악관 이스트룸에서 열린 미국의 육이오 영웅 훈장 수여식에 문재인 대통령을 이례적으로 초청했습니다. 보통 자기 나라 훈장 수여식에 외국 대통령을 참여시키는 예는 이례적이며 잘 흔한 일이 아닙니다. 이런 훈장 수여식 광경은 개념 없이 중국 눈치만 보면서 중국에 기울어진 문 대통령의 안보 스탠스를 자극해 보려는 의도가 깔린 게 아닌가, 그런 추측도 가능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육이오 전쟁 영웅인 구십사 세의 랠프 퍼킷 주니어 예비역 미 육군 대령에게 정중하게 최, 미국 최고 등급의 훈장인 명예훈장을 수여했습니다. 훈장 수여 후 바이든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은 퍼킷 주니어 예비역 육군 대령과 그의 가족 일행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양국 대통령은 육이오 영웅 양 옆쪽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사진을 찍는 모습에서 전쟁 영웅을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존경하고 숭앙하는 미국적인 애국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참 부러웠습니다. 북한군에 의한 천안함 폭침을 아직도 침몰설을 퍼뜨리며 다국적 전문가들에 의한 객관적인 조사 보고서마저 불신하는 이런 일부 국민들이 우리나라에 있다는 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퍼킷 중위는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경 청천강 전투에서 불법 개입한 중공군 십팔만과 용감하게 싸운 용장입니다. 용감한 군인입니다. 중공군 십팔만은 청천강에서 북진하려던 국군과 미군을 공격해서 국군 이 군단을 괴멸시키기도 했습니다. 정예부대를 모택동은 보낸 것입니다. 중공군은 야전 전투 때, 야간 전투 때 무전기라든가 꽹과리, 무전기 대신에 피리라든가 나팔, 꽹과리 등으로 공격 신호를 요란하게 울려대며 사방에서 포위하는 공포의 인해 전술을 쓴 것입니다. 청천강 전투에서 미군 일만 명 이상이 전사했습니다. 그때 퍼킷 중위는 수류탄과 박격포탄 파편에 중상을 입고도 물러서지 않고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중공군의 육이오 전쟁 불법 개입으로 다 된 남북 통일이 그만 아깝게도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누구 탓입니까? 중공군 탓입니다. 탓에 지금 한국은 아직도 남북으로 분단되어 있습니다. 그런 역사적 사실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시진핑에게 전화를 걸어서 바이든 대통령, 새로 된 바이든 대통령보다도 먼저 전화를 걸어서 중국 공산당 백 년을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얼띤 생각입니다. 균형이 맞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 미 상원 외교위원장이 뭐라 그랬냐 하면은, 이러려고 육이오 때 우리가 함께 피를 흘렸냐 하고 한탄하면서 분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럴만하죠. 바이든 대통령이 문 대통령을 자국 예비역 군인에게 주는 훈장 수여식에 초청한 까닭이 도대체 무엇인지 문 대통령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한미 정상은 공동성명에서 반도체와 전기차 배터리, 원자력 의약품 분야에서 양국 간 협력 강화를 아주 강력히 다짐했습니다. 양국은 또 미국의 선진기술과 한국의 생산 역량을 결합한 한미 백신 글로벌 포괄 파트너십을 구축하기로 어, 합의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회견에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이 이번에 총 사십사조 원이라는 막대한 거액을 투자하기로 한 것을 언급하면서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김기남 삼성전자 부회장 등을 불러일으켜 세워서 이들에게 세 번씩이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극진한 고마움을 솔직하게 나타냈습니다. 정말 미국은 아주 감동했을 겁니다. 양국 대통령은 정상회담에서 미중이 사활을 걸고 경쟁하는 분야인 파이브지, 식스지 등의 기술을 강화하기로 했으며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 문제에 관련한 협력도 공동성명에 포함했습니다. 쿼드에 대해서는 한미는 쿼드를 포함해서 개방적이며 투명하며 포용적인 지역 다자주의 중요성을 인식한다고 추상적인 문맥으로 얼버무렸습니다. 중국을 인식한 것입니다. 공동성명은 이어서 유엔 안보리 결의 원전 이행을 촉구해서 북한이 바라는 유엔 안보리 결의의 완전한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바라는 제재 해제가 당장은 없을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북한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북한 인권 개선 문제도 명시했습니다. 한국은 판문점과 싱가포르 선언 등을 기초로 삼아야 한다며 기존 합의를 인정한다는 미국 측 동의를 얻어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어, 불러내기 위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성김 한국계 인도네시아 대사를 대북 특별대표로 임명한 사실을 공개해서 대북 회담에 특별한 관심과 열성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북한 비핵화는 반드시 이루어야 한반도 평화가 올 것이라는 것을 아주 다짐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 백신 스와프 체결은 성사되지 않았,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국 측은 한국군에게 오십오만 명분 백신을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또한 모더나의 국내 위탁 생산에도 합의하고 그 후 삼성바이오로직스와 모더나는 계약을 정식으로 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코로나 백신 생산에서 글로벌 허브가 된다는 그런 뜻도 되겠습니다. 문 대통령은 회담 다음 날인 이십이일 페이스북에다가 최고의 순방이었고 최고의 회담이었다고 자랑 삼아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야당은 자화자찬이라고 아주 비판적이었는데 문재인 정부가 앞으로 대북 관계를 어떻게 끌고 가느냐에 달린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친북 일변도 대북 유화 굴종적이었는데 앞으로는 대한민국 정통성과 정체성을 굳건히 지키고 대한민국이 옹호하는 자유와 인권, 시장경제 그런 가치를 분명히 갖고 염두에 두면서 협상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정상회담에서 미사일 지침의, 지침 해제도 어, 합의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팔백 킬로미터 미사일 제한이 싹 사라져서 우주 개척에도 무한대로 나설 수 있고 중장거리 탄도미사일과 아이씨비엠 개발에도 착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씨비엠은 중장거리는 물론이지만은 아이씨비엠은 중국, 러시아, 일본 어디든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장거리 미사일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당장 뭐 어떤 나라를 겨냥한다는, 겨냥할 필요도 없고 겨냥한다는 뜻은 아니지만은 잠재적인 그런 위력을 미사일 면에서 갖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과시한 점에서 아주 한국의 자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안보가 이만큼 한국은 튼튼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미사일 거리 제한 철폐는 미국의 중국 견제용이라는 해석도 있어서 중국의 반응이 주목되었는데 과연 중국은 이것을 주목하고 아주 신경을 바짝 곤두세우고 있다고는 그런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십이일 양국 대통령이 정상회담에서 한미의 제삼국 해외 원전시장 공동 진출 협력 합의도 주목되는 대목입니다. 국내는 탈원전 정책을 하면서 해외에서는 원전 수출 정책이라 정책이기 때문에 정책 일관성과 설득력이 매우 약해 보입니다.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원전 공통, 공, 공동 진출을 했다는 것은 긍정적인 그런 결과를 가져올 것으로 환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이것이 탈원전의 잘못을 뉘우치고 원전을 국내에서도 얼마든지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징검다리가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영무 튜브를 시청하신 다음에는 마지막에 꼭 구독점을 찍어주시면 큰 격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